니가 이루었으면 하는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니가 이루었으면 좋겠는 꿈, 우리 멤버 땡땡이 이루었으면 좋겠는 꿈을 각자 적어봤는데, 그러면 우리 막내부터 쭉쭉쭉쭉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 갔지?
여기 바닥에 떨어졌네요. 여기 바닥에.
네. 어디 갔지? <laughs> 저는 세현이 형.
네.
아오.
세현이 형이 디자인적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세현이 형의 디자인적인 감각이 한껏 발휘된 의상 코디를 저희 멤버 다 같이 입어보고 싶습니다.
오. 오.
오, 멋있다.
뭔가 잘할 것 같아.
그니까.
그러니까요.
아이고.
음.
좋습니다.
잘할 것 같아.
저는 재찬 호스트님의 꿈이가 나중에 브랜드로 출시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 꿈이
괜찮다.
네, 꿈이.
어, 귀여울 것 같아요.
꿈이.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건 근데 모든 멤버를 다 써왔는데?
오, 진짜?
오. 와.
네.
오.
저는 끝나고 할게요.
아,
그러면
어, 네,
아,
마지막으로
종형,
말씀해 주세요.
오.
경, 경윤이 형은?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아, 저요?
네네.
저는 우리 세현이에게 <laughs> 내 자신만의 확신이 생겼으면 좋겠다.
네. 아.
네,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경윤이 형한테 썼는데 경윤이 형이 이제 피아노, 기타, 또 베이스, 막 드럼 이런 거 다 다루잖아요.
네. 네.
이제 그거랑 경윤이 형의 목소리랑 해서 이제 다른 세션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밴드 음악에 도전을 해보면 어떨까.
오. 오.
그래서 경윤이 형의 밴드 음악 도전기.
헉, 괜찮다. 네네.
그래서 네 꿈을 적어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이게 이게 그거
이거 이거 살짝 야자 타임 같은데?
아,
그거잖아요.
<laughs>
뭔지 아시죠? 네, 그래서 네 꿈을 적어봤습니다.
아, 아, 감사해요.
<laughs> 그죠, 그죠.
네. 고, 고마워요.
네, 저는 어, 누구 한 명을 특정 지어서 적지 않고 저희 멤버 모두들한테 적었는데 그냥 다치지 않고 우리의 행복을 끝까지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적었습니다.
와우.
와, 감동이다.
음.
가장 중요하네요. 행복하는 거.
그럼 또 마지막으로 저는 모든 멤버들에게 하나씩 이렇게 적어봤는데, 종형이는 책 읽고 한 번에 외우기 라는 꿈을
음.
네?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제 책을 많이 읽으시잖아요.
네네.
이렇게 외워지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한 번 읽고 그걸 다 외우는.
네네네.
어, 한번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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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
엄청난 능력이네요.
네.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윤이 형은 뮤지컬로 또 슈퍼스타가 되는 걸 적어봤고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또 민규는 또 발라드 곡으로 이제 음원 차트 일 위를 한번
저.
이야.
솔로곡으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고, 기석이는 이제 오마이걸 효정 선배님처럼 애교송을 한번 작곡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오.
오.
오. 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우리 세현이 형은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화-, 있으니까 그런 스타일을 살려서 뭔가 브랜드 론칭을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와.
오.
그러면 또 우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